안녕하세요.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. 이 귀에는 106점을 잡는 문제, 즉 수상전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이 오른쪽에 있는 흑돌이 두 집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귀에 있는 백을 잡아야 하는데요. 자, 이 문제 패가 만들어지면 실패입니다. 패를 만들지 않고 그냥 잡아야 성공인데요. 자, 생각보다 문제가 어려워요. 자, 이 문제를 푸신다면 정말 뛰어난 수읽기를 하셨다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수상전이니까 일단 그냥 두 집은 안 나죠. 이 1번, 2번이 맛보기가 되기 때문에 집을 만들 수는 없고요. 그럼 결국 백의 수를 줄여야 된다는 건데, 이렇게 1번으로 젖혔을 때 백이 여기부터 메어준다면 이렇게 흑이 먼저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. 하지만 백은 이 2번으로 요 자리, 이 호구 자리를 먼저 들여다볼 거예요. 그리고 한 점을 단수를 치면서 수를 줄이겠죠. 그럼 결국 흑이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백을 칠 수밖에 없고 백이 따내면서 패가 만들어지는데요. 흑은 이 패를 피해서 그냥 잡아야 성공이에요. 자, 이 패가 만들어지지 않게 하려면 결국 이 아래쪽에 있는 흑돌의 수를 늘리는 방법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 방법이 뭘까요? 자, 바로 알아볼게요. 일단 이 상태에서 흑이 생각할 수 있는 수가 뭐 여기랑 여기랑 뭐 이런 데 끼우는 거 이런 것들밖에 없죠. 찌르는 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니까요. 자, 하나씩 한번 볼 건데요. 뭐 입구자를 가는 거는 수가 사실 늘어나지 않아요. 이렇게 메어도 계속 따내면서 이게 패가 되는 거고요. 또 1번을 간 다음에 하나를 밀어 놓는다고 하더라도 이을 수는 없고, 그럼 결국 이걸 메어야 되는데 따내고 다시 단수, 그리고 메울 때 또 다시 따면서 한 점이 단수가 됐죠. 계속 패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이 1번 자리 안 되죠. 그러면 이거 치받는 건 될까요? 이거 역시 잘 안 돼요. 치받은 다음에 그냥 메어봤자 백이 계속 단수가 들어가니까 또다시 패가 만들어지는 거고요. 그렇다고 여기서 3번으로 이 자리를 끼우면 백이 이걸 끊어만 준다면 이걸 나가서 꼬부리는 게 선수가 되니까 그 다음 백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. 하지만 백이 4번을 끊을 이유가 없잖아요. 백은 당연히 오른쪽을 막을 거고 그 다음에 약점을 이어줄 거예요. 그러면 이 수상전 역시 백이 승리로 가져가겠죠. 뭐 바깥쪽에 이런 걸 끊어놓고 먹여치기를 해서 이런 식으로 수를 늘리고 싶어도요. 자, 백이 그냥 이렇게 이걸 이렇게 잡으시면은 이거 하나 뻗어 놓는 게 수가 늘어나요. 이을 때 따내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흑이 한 수가 빨라지죠. 근데 백이 14번으로 밑쪽으로 그냥 이렇게 치고 밀어버리면은 결국 흑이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상전 흑이 지는 거예요.
젖힐 때 이어서 흑이 한 수가 부족하죠. 그러니까 이거 역시 안 돼요. 결국 흑이 생각할 수 있는 수, 첫 수는 바로 여기밖에 없어요. 끼우는 수. 누구나 첫 수는 많이들 예상하셨을 거예요. 자, 근데 첫 수를 찾아도 다음 수가 잘 안 보이죠. 자, 한번 볼게요. 일단 끼웠을 때 백이 왼쪽을 끊어주는 거는 이걸 흑이 여기를 끊어서 살아갈 수가 있어요. 따내면 밑에서 두 집을 만들어서 살아가는 거고요. 백이 아래쪽 한 집을 없앤다면 오른쪽을 뻗어 나갈 수가 있겠죠. 나갈 때 꼬부리고 잡는 것까지. 그래서 백은 2번으로 무조건 저 오른쪽 바깥쪽을 막을 거예요. 여기서 이걸 이어서 뭔가 하려고 해도요, 아까처럼 이게 수가 늘어나지 않아요. 이걸 둬서 안 되고 이렇게 한 집을 만들어도 결국은 패가 나는 거고요. 자, 그렇다면 3번으로 어딜 둬야 될까요? 이 문제 정답 이제 보여드릴게요. 정답은 바로 여기서 이 자리를 끊어주는 거예요. 정말 상상도 못한 자리에 정답이 있죠. 자, 무슨 뜻이냐면요. 이걸 끊었을 때 백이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어요. 그 이유는 이걸 한 점을 오른쪽에 있는 돌을 잡는다면 이 단수 하나가 들어가요. 그리고 백이 왼쪽 아래쪽 둘 중에 뭘 따더라도 흑은 두 집을 만들어서 살아버리죠. 자, 성공이에요. 자, 그러니까 4번으로 여기를 둘 수가 없고요. 그렇다고 여기서 한 집을 없애는 것도 안 돼요. 따내면서 살아버리니까. 자, 그리고 4번으로 이렇게 치받는 것도 안 돼요. 이은 다음에 결국 여기 약점 때문에 안 되거든요. 6번, 7번 맛보기가 걸리죠. 자, 요것도 안 되고. 그럼 결국 백이 4번으로 요렇게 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이것도 꽉 있는 게 선수예요. 백이 바깥의 약점 때문에 이렇게 뻗어야 되는데 이제 흑이 단수 칠 때 요 패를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이거 이렇게 되면은 백이 패로 버틸 수 있지 않냐. 자, 근데요, 흑이 이 9번에 이 패 싸움을 할 필요가 없이 흑은 그냥 왼쪽을 메워요. 백이 따낼 때 또 메우죠. 그럼 지금 흑이 요 모양으로 한 수를 버렸던 거예요. 이을 때 먼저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수들 때문에 결국 백이 할 수 있는 수가 딱 하나, 이 한 점을 따내는 것밖에 없는 거죠. 자, 여기서 이제 한 집을 만들고요. 백이 찝을 때 이걸 넘어가면서 수가 늘어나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3번에 있는 돌이 만약에 없었다면은 그럼 백은 여기서 바로 막을 거고, 메울 때 따내고, 흑이 다시 딸 때 막고, 이렇게 해서 이게 패가 되는 거죠. 패예요. 그런데 3번에 아까처럼 요 자리에 흑돌이 하나가 미리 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넘어갔을 때 백이 바로 막을 수가 없죠. 백은 단수부터 쳐야 되는데 지금 이러면 한 수를 벌었어요. 그래서 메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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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을 때 이제 흑이 한 수가 늘어난 거예요. 딸 때 다시 따고 막을 때 단수가 되면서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. 자, 여기까지가 오늘 이 문제의 정답 수순이 되겠습니다.
어떠세요? 1번부터 3번이 사실 생각하기 쉽지 않은 수고, 또 여기까지 15번까지 수읽기가 길기 때문에 수읽기가 쉽지 않은 수예요. 자, 근데 이런 수가 있었다는 거를 생각해 주세요. 자, 수순, 정답 수순 다시 한번 볼게요. 일단 하나 끼우고요. 백이 막을 때 여기서 생각하지 못하는 요런 자리에 정답이 숨어 있었다는 거. 백은 따낼 수밖에 없었고, 요때 요 입구자, 요 3번과 5번을 바꾸시면 안 돼요. 이거 먼저 한 다음에 그때 끊어 가시면은 백이 이걸 따내는 게 아니라 아래쪽을 막거든요. 이을 때 따면서 단수가 들어가죠. 패가 나니까 이거 안 돼요. 자, 그래서 패가 안 나게 하려면 이걸 먼저 끊고 그 다음에 입구자, 그리고 이렇게 밀고 나가서 수를 늘려서 백을 잡는 이 수순이 되는 거예요. 딸 때 메우는 것까지. 자, 여기까지가 오늘 문제의 정답인데요. 이 문제가 정말 어려워요. 어렵기 때문에 이 문제, 급수가 낮으신 분들 중에서 만약에 한 타이젬 5단, 6단, 요 밑에 급수대에서 이 문제를 푸셨다면, 정말 수읽기를 잘하신 거고요. 이런 맥에 대한 감각도 뛰어나신 거예요. 사실 3번 같은데 이런 데 끊어가는 게 잘 안 보이거든요. 자, 이런 맥 공부를 많이 해야만 볼 수가 있는 수니까요. 자, 아무튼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. 오늘 문제는 100차례고요. 이 밑에 있는 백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이 백을 살리기 위해선 이 위쪽 흑 3점을 잡아야 하는데 수상전이 되겠죠. 흑세수 102수거든요. 백의 수를 늘려야만 흑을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. 그 방법 한번 찾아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. 자, 바로 보겠습니다. 일단 방금도 설명드렸다시피 그냥 메어갈 수가 없어요. 그냥 잡혀요. 자, 1번으로 아래쪽을 그냥 나가는 것도 마찬가지겠죠. 끊기면 잡혀요. 그렇기 때문에 1번 백을 이 왼쪽을 잇거나 뭐 이렇게 여기 두거나 젖히거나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든 수를 늘리는 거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근데 어디가 정답일까요? 생각보다 정답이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꼭꼭 숨어 있거든요. 근데 변화도는 참 단순해요. 자, 하나하나씩 한번 볼게요. 먼저 그냥 꽉 있는 거, 흑이 넘어가죠. 여기서 두 수인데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쳐가지고는 수를 늘릴 수가 없어요. 그쵸? 위 왼쪽으로 나가는 것도 그냥 쭉쭉쭉 치고 가버리면은 먼저 잡히죠. 자, 백이 3번으로 이렇게 나가는 것도 막으면은 그냥 잡혀요. 뭐 입구자 하나 하는 거 흑이 이어만 준다면 요 5번, 6번의 교환으로 백이 한 수를 벌었어요. 그런데 흑이 6번으로 있는 게 아니라 뒤쪽부터 메울 수가 있는 거예요. 백이 끊으면 꽉 이어주고 메울 때 단수, 따낼 때 단수가 들어가게 되니까 백이 잡히죠.
그러니까 백이 그냥 1번으로 이은 다음에 쭉 그냥 가만히 나가는 게 잘 안 돼요. 자, 그럼 다시 이렇게 호구를 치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이거는 흑이 그냥 단수를 치고 넘어갔을 때 이거 역시 백이 두 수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. 왼쪽으로 젖히는 것도 치고 막아버리니까 두 수가 끝이죠. 자, 그럼 1번으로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게 마지막 이거밖에 없거든요. 자, 단수 치고 백이 왼쪽 왼쪽 어디를 두더라도 흑이 따내면 두 수에서 끝나니까 백은 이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흑이 그냥 이렇게 딱딱 쳐주면은 얼마나 좋아요. 이을 수 없고 치면은 따내고 흑이 이을 수가 없으니까 수를 벌었죠. 그런데 흑이 4번으로 이 오른쪽 뒤에부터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왼쪽 한 점을 단수를 칠 거예요. 백이 지금 두 수밖에 안 남았거든요. 이어도 같이 이어서 단수. 끝났죠. 이거 역시 백이 잡혀요. 자, 뭘 해도 정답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요. 정답이 꼭꼭 숨어 있어요. 자, 그 정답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문제의 정답, 첫 수는 일단 이걸 잇는 게 맞아요. 잇고 흑이 넘어갔을 때 여기서 아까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뻗은 다음에 요 5번과 6번이 교환이 된다면 한 수를 벌었다고 백이 수의 수상전에서 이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런데 6번을 흑이 잇지 않고 이걸 뻗는 게 문제가 됐었죠. 자, 그러면 저 3번과 5번의 수순을 바꿔버리면 어떨까요? 자, 한번 바꿔볼게요. 3번으로 한 칸을 먼저 띄고요. 흑이 이으면 그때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꼬부릴 거예요. 흑은 어차피 오른쪽에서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왼쪽을 막아야 되는데 어떠세요? 양자충으로 지금 한 수 벌었죠. 그 다음에 메우면은 이제 잡을 수가 있어요. 흑은 여기든 여기든 잇고 들어가야 되니까 한 수가 부족하죠. 자, 그럼 다시 돌아가서 백이 3번에 한 칸을 띄었을 때 흑이 잇지 않고 찌르는 거는 어차피 안 되니까 결국 흑은 뒤에서 단수를 치고 메울 수밖에 없는데요. 이걸 그냥 잇는 거는 따내는 순간 단수, 흑이 이을 때 3대3이라서 가운데 있는 흑돌을 잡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다시. 자, 그럼 흑 6번으로 이걸 단수를 쳐서 계속 쪼여 붙이고 싶은데 흑돌 하나가 단수니까 이걸 못 들어가요. 어차피 따내면서 수가 늘어날 거고. 그래서 8번은 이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왼쪽에 약점. 이걸 흑이 안 지켰죠. 그래서 6번을 칠 수가 없는 거예요. 결국 이 3번에 한 칸을 띄었을 때 흑의 최선은 두 점을 잇는 게 최선이고요. 그때 꼬부려서 수가 지금 백이 4수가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이 수상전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다.
자, 그럼 또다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1번을 이었을 때 흑이 이걸 넘어가지 않고 젖히고 막 하는 거 될까요? 안 되죠. 어차피 두 점이 잡히면 수가 더 많아지거든요. 그래서 안 돼요. 그래서 오늘 이 문제 정답 꽉 이어서 한 칸 띄고 가만히 꼬부려 주는 거, 이렇게 하는 게 자충을 만들어 수를 늘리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자, 재밌는 형태였죠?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